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엘리사의 계승자로서의 겉옷을 취하고 또 성령의 갑절, 또 공식적인 또 계승자임을 또 선지생도, 뭐 요즘 뭐 신학생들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들에게 보이고 난 후에 이제 본장에서 네 가지 사건을 엘리사에 대한 하나님의 쓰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선 일 절, 칠 절 그리고 사십이 절 마지막 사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데요. 죽은 선지자의 생도 이 아내와 두 아들의 또 위급한 상황을 통해서 기름이 한 그릇밖에 없는 것에서 하나님은 또 일을 하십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사십이 절, 사십이, 사십사 절에 가보면 이 보리떡 또 스무 개로 또 백 명의 선지자들을 먹입니다. 뭐 보리떡에 대해서는 뭐 잘 아시기 때문에 뭐 자세한 설명은 약하고요. 이 가지고 있는 것이 뭐 보잘것이 없죠. 기름 한 그릇 또 남은 양이나 뭐 보리떡 스무 개, 뭐 백 명과 대비해서는 뭐 보잘것이 없죠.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운 또 가뭄의 흉년의 시기에도 이런 하나님의 종들을 또 조그만 것에서도 불구하고 또 먹이시고 또 입히시고 또 생명을 또 당신의 뜻을 위해서 보존케 하고 계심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뭘 먹었다, 뭐 기름의 그릇이 빌린 대로 뭐 채워졌다, 뭐 혹자는 뭐 믿음이 약해서 뭐 그릇을 그것밖에 빌리지 못했다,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. 본문은 그런 것에 뭐 포커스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신학생인 남편을 잃은 두 아들을 둔 과부나 굶주림에 배고픔에 있는 이 선지생도 이 하나님의 또 종의 훈련받는 신학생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았다. 이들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뭘 기름을 채우고 이런 기적에 의해서 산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작은 것에서도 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이들이 살았다라는 것이 오늘 두 사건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, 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런 것을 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뭐 어떤 기도 제목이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그러한 것들을 허락하시는 분은 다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그러한 것들 속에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어떤 시련도 아니고 슬픔도 아닌 하나님의 그 영광이요 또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되는 그 하나님의 주시고자 하는 은혜 때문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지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본장에 있어서 뭐 기나긴 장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팔 절에서부터 사십일 절까지 수넴 여인에 관한 얘기입니다. 이 얘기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북이스라엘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이 바알과 아세라의 이 잡신, 이 우상의 그런 대표적인 나라입니다. 바알과 아세라 신의 그 가장 상징되는 것은 다산의 신입니다. 가축이든지 간에 사람이든 간에 이 출생, 출산을 보장해주는 신이에요. 번영의 신이죠. 가축의 뭐 종자들 할 것 없이 많은 것을 낳게 해주고 사람도 다 포함됩니다. 근데 오늘 주된 얘기에 속해 있는 이 수넴 여인은 자식이 없어요. 남편이 나이 들어까지 뭐 자식이 없습니다. 굉장히 좀 모순되는 그런 생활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수넴 여인을 보시면요, 엘리사 선지자가 묻잖아요. 뭐 쉽게 말하면 네 소원이 있느냐? 엘리사 선지자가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뭘 대접하고 방을 또 이렇게 공개하잖아요. 내주잖아요. 그래서 미안한 마음이 있었던지 엘리사 선지자가 소원을 묻습니다. 근데 십삼 절에 보시면 이 수넴 여인의 고백이에요. 나는 내 백성 중에 거하고 있습니다. 이 수넴 여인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자족하는 삶을 살았어요. 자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대로가 좋습니다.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살고 있는 게 저는 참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. 또 이십삼 절에 보세요. 받은 아들이 죽었을 때 이 남편이 이십삼 절에 얘기하는 게 공동번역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꼭 오늘 그분을 가서 뵈야겠소. 오늘은 초하루도 아니고 안식일도 아닌데 하고 묻는 남편에게 여인은 걱정하지 말라고 대답했다.
자식이 죽었는데 이 남편이 다그치면서 굳이 가야겠냐. 그랬을 때 이 여인의, 수넴 여인의 고백은 걱정하지 마라. 이 말은 잘 될 거라, 이런 고백이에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북이스라엘 땅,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알과 아세라의 신이 판을 치는 그런 우상의 나라가 돼버렸어요. 근데 하나님은 이 수넴 여인을 그 이스라엘, 북이스라엘 땅에 남겨두고 하나님의 그 뜻과 영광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거죠. 그 수넴 여인과 같은 사람이 우리 봉상재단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이해할 수 없고 황당한 또 황망한 그런 결과와 상황 속에 처할지라도 잘 될 거야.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가운데도 은혜가 있을 거야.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도리어 위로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여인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는데요. 그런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여자들이 죽은 자들을 부활하는 사람들로 받아들였다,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이것은 딱 두 가지 얘기 여자들이에요. 사렙다 과부와 수넴 여인입니다. 믿음으로 죽은 사람을 부활로 이제 받아들인 여인들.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믿음의 여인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. 이 수넴 지역, 수넴 여인이 살고 있는 이 수넴 지역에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잖아요. 내가 달려가겠다. 장장 거리가 갈멜산까지 오십 킬로미터예요. 뭐 짐승을 타고 가든지 간에 이 여인의 몸에, 몸으로서는 굉장히 좀 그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잘 될 거다. 잘 또 걱정하지 말아라. 이러한 위대한 고백으로 이 거리조차도 달려갈 수 있었던 거죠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달려가실 텐데, 또 인생의 삶을 또 살아내실 텐데, 이러한 위대한 신앙의 고백으로 흔들리지 않는 고백으로 오늘 하루도 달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 절, 팔 절, 삼십구 절, 사십이 절에 나와 있는 이 수식어입니다. 이 모든 사건의 주인공은 한 사람이에요. 이름이 없습니다.
한 사람의 과부, 두 아들을 둔 과부의 이야기. 팔 절 보시면 이름이 없어요. 한 귀한 여인이다. 한 사람의 귀한 여자입니다. 삼십구 절, 들 호박을 딴 사람도 한 사람이에요. 그냥 이름이 없습니다. 사십이 절, 보리떡과 곡식을 담아서 엘리사에게 바친 사람, 이 사람도 역시 한 사람이에요. 우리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의 스토리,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도 일하시는 분이에요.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들입니다. 우리들 각자의 그 스토리가 다 다르잖아요. 이야기가 달라요. 살아온 얘기, 내가 닥쳐진 뭐 기도의 제목의 그 정도, 깊이, 뭐 슬픔 다 다르잖아요. 그러나 우리는 다 각자의 한 사람이에요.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오늘도 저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나 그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. 오늘도 그 한 사람이 우리들이고 또 여러분들임을 잊지 말고 그 한 사람의 스토리 이야기를 사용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오늘도 승리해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